나는 이 바닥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중개인이다. 부동산 시장이 아무리 복잡해도 결국 돈의 흐름만 읽으면 되는 아주 단순한 세계. 그렇게 믿어왔다. 그 남자를 만나기 전까지는. 어느 날 지라는 남자가 사무실을 찾아왔다. 묘한 억양을 가진 그는 최고급 아파트 판매를 중개해달라고 제안했다.
하지만 소유권은 확실하죠. 이 세상의 어떤 규제나 세금도 피할 수 있는 완벽한 자산입니다. 당신의 능력이라면 좋은 고객을 찾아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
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싶었지만 그가 제시한 중개 수수료는 상상 이상이었다. 나는 며칠을 고민하다 결국 그 유령 아파트를 팔아보기로 결심했다. 그가 건넨 서류에는 오직 주소와 소유권 정보만 기재되어 있었다. 첫 번째 의뢰인은 투자처를 찾고 있던 한 외지인이었다. 그는 귀신에 홀린 듯 망설임 없이 계약서에 서명하고 현금을 건넸다.
이분은 이제 현실의 번거로운 규제에서 벗어나 완벽한 자산으로 부를 축적하게 될 겁니다.
나는 두 번째, 세 번째 고객에게도 같은 매물을 중개했다. 그들은 모두 엄청난 부를 손에 넣는다는 말에 현혹되어 망설임 없이 계약을 마쳤다. 나는 순식간에 엄청난 수입을 올렸다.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였다. 나는 점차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. 첫 번째 고객은 외견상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초점 없는 눈을 하고 있었다. 두 번째 고객은 모든 연락을 끊고 잠적했다. 세 번째 고객의 소셜미디어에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같은 날짜의 사진만 올라왔다. 나는 그제야 과거의 기록들을 뒤지기 시작했다. 유령 아파트의 이전 소유주들을 찾기 위해서. 결과는 충격적이었다. 그 유령 아파트의 소유권을 가졌던 사람들은 모두 몇 년 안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. 마치 존재 자체가 지워진 것처럼 말이다. 그제야 나는 지가 파는 것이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. 나는 즉시 지를 찾아가 모든 것을 추궁했다.
그 아파트는 투자 수단이 아니라 영혼을 가두는 감옥입니다. 탐욕에 눈먼 사람들이 현실의 돈으로 소유권을 사는 순간 그들의 영혼은 현실 세계와 분리되어 그 아파트에 갇히게 되죠.
영원히.
나는 소름이 돋아 지에게서 도망치려 했다. 그가 마지막으로 속삭였다.
도망쳐봤자 소용없습니다. 당신은 이미 우리 사업에 완전히 귀속되었습니다. 당신이 성사시킨 세 건의 거래는 당신이 훌륭한 중개인임을 증명합니다. 당신도 이제 알게 됐을 겁니다. 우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.
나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굳어버렸다. 내가 받았던 돈, 내가 성사시킨 세 건의 거래. 모든 것이 나를 올가매는 덫이었다. 나는 지금도 새로운 고객을 찾고 있다. 나의 영혼을 대신할 새로운 거주자를. 지금 당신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. 내가 받았던 수수료의 일부가 당신의 통장으로 들어갔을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.